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 바로 다음 편으로 돌아왔는데요. 오- 오늘은 일단 바로 첫 번째 본격적인 내용을 어떻게 시작할 거냐면, 어, 그럼 장학금 정보는 도대체 어디서 얻을 수 있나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학교, 어, 플랫폼을 통해서 질문을 조금 모아봤는데 생각보다 장학금 구하는 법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장학금 정보는 여기는 꼭 필수로 체크해야 된다. 내가 장학금을 구할 생각이 있다면 여기는 꼭 봐야 된다 하는 루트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어, 나는 이미 이건 체크하고 있는데 또 체크할 루트가 어디 없을까 고민하는 분들에게 어, 제가 이용했던 방법들 그리고 한 추가적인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기본적인 루트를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본인의 학교 장학팀입니다. 어, 그런데 학교마다 장학팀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경우가 있고 또 제대로 운영되지 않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제대로 운영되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어, 좀 장학금 정보가 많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솔직히. 아니면 장학금 정보는 그냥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말 그대로 너네만 봐라 라는 <laughs> 식으로 그냥 어딘가 저기 구석에 처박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본인의 학교 장학 공지가 어디 올라오는지 그거를 가장 먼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학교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장학팀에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만약에 내가 인스타그램을 좀 더 많이 쓰-, 활용한다라고 한다면 인스타그램을 팔로잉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인스타그램 팔로잉을 하게 되면 다른 게시글에 묻혀서 다른 지인들이나 보-, 어, 이런 재밌는 게시글들에 묻혀서 장학금 정보를 놓칠 수 있으니까요. 저라면 이제 비공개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정보용 비공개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이런 장학팀 인스타그램 정보성만 팔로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캠퍼스가 여러 개인 경우, 뭐 이원화된 캠퍼스인 경우에는, 어, 장학팀이 별도로 운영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학팀이 별도로 운영되어서, 어, 나, 나의 캠퍼스에는 있는 정보지만, 어, 상대 캠퍼스에는 없거나, 어, 내 캠퍼스에는 없고 상대 캠퍼스에만 있고 약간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둘 다 체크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기본적인 방법은 본인이 속한 전공의 과 홈페이지를 체크하는 건데요. 이때 과 홈페이지라고 하면 학부랑 세부 전공 둘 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세부 전공 홈페이지를 또 별도로 운영하는 경우가 있어요. 학부 홈페이지 따로, 그 다음 세부 전공 홈페이지 따로 이렇게 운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반드시 두 가지 홈페이지를 다 체크해 주셔서, 어, 여기에 혹시 장학금 정보가 올라오고 있지는 않는지 봐줘야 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봤는데, 어, 이 사이트는 이미 몇 년 동안 그런 기록이나 흔적이 없어요. 그러면 더 이상 사실 그 본인의 과 홈페이지는 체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지만 일단 올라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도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실 장학금 어디서 구해요 하면 가장 먼저 많이 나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소개해 드리는데요. 장학금을 소개해주는 플랫폼을 활용하는 겁니다. 사실 장학금 플랫폼은 구글에다가 장학금 플랫폼 하면은 이미 몇 개가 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구체적인 이름을 언급을 하진 않겠지만 그런 화-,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장학금 플랫폼을 활용하는 게 어느 정도 편리하긴 한데 단점이 있어서 어, 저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음에 네 가지 방법 정도를 좀 더 권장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학금 플랫폼을 추천하기는 하지만 뭐 나는 너무 귀찮다 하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긴 하지만 어, 이게 정말 최고예요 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그 이유도 앞으로 말씀드릴 추가적인 방법에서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내가 지금까지의 기본적인 루트 세 가지는 다 확인했다 하면 앞으로 확인해야 할 방법, 추가적인 루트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본인의 학교 안에서 조금, 음, 소위 말하는 밀어주는 학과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 학과를 찾아 들어가서, 어, 거기에 있는 장학금 정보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나는 그 과가 아닌데 약간 장학금 정보를 보기 위해서 일부러 다른 과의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거죠. 그런데 이때도 또 주의할 게 어, 꼭 밀어주는 학과에만 장학금 정보가 많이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내가 진짜 의지가 있고 열정이 있다라고 하면 시간을 내서 본인이 속한 학교에 있는 모든 전공, 모든 과 홈페이지를 딱 한 번씩만, 딱 한 번씩만 솔직히 클릭해보면 다 알거든요. 이 과사 홈페이지가 잘 운영되고 있는지 아닌지. 그래서 과 홈페이지가 잘 운영되고 있는 거를 추려서 리스팅 해놓는, 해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어, 과 홈페이지를 보다 보면 딱 알아요. 아, 여기는 이제 주기적으로 장학금 정보를 업데이트 해주는구나. 아니면 장학금 정보는 업데이트 해주지 않지만, 어, 알바라든지 아니면 어떤 일자리 공고 같은 게 잘 나오고 있구나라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미리 리스팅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전에 학교 장학팀이 기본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조금 더 한 발짝 나가서 생각을 하는 건데요. 어, 굳이 우리 학교 장학팀만 체크할 이유는 없죠. 그래서 타 학교 장학팀까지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거는, 어, 사실 대학에 뭐 서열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도 있고 없다라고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쉽게 얘기하면 대학 어떤 서열상에서 나의 학교보다 조금 더 상위에 랭크된, 어, 학교의 장학팀 공지부터 먼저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 뭐 스카이라고 하면 그 스카이에서 S부터 확인을 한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왜냐하면 사실 장학금이 많은데 이 장학금을 운영하는 재단에서 모든 학교에 공고를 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사실 그 사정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학교까지 그 정보가 전달이 안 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재단들이 어, 꼭 이런 쉽게 얘기하면 좀 잘 알려진 유명 대학에는 반드시 공고를 내니까 어, 타 학교 장학팀을 꼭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좀 비슷한 수준의 대학교보다는 좀 더 확 높은 상위 학교를 먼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물론 체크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특정 학생만 뽑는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 특정 대학교 학생만 뽑는다. 근데 그런 경우 아니면 솔직히 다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네, 저는 다 체크를 해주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어, 대면 수업일 경우에 좀 흔한 방법이긴 한데, 저는 사실 코로나 시대 전에도 학교를 다녔으니까 어, 그런 대면 수업일 경우에는 대학교 강의동 벽면이나 어떤 과사 앞에 그런 부분을 조금 포스팅 게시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길 권장드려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되게 귀찮다고 느낄 수 있는데 어, 수업 듣다 보면 중간중간에 공강 시간 있잖아요. 또는 뭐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힘들 때 그럼 밖에 나와서 바람 쐬잖아요. 그 바람 쐬는 거 대신에 저는 학교 곳곳 돌아다니면서 이 벽면을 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산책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벽을 한번 쓱 훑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특징을 발견할 수 있냐면 보통은 이제 게시판이라고 하는 곳에 몰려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과 동아리 홍보라든지 뭐 어떤 대외활동 홍보 게시판이 있는데 그런 게시판에 붙어있는 장학금 정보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좀 알짜배기 같은 그런 장학금 정보는 어디 앞에 붙어있냐면 보통 과사나 교수님, 어, 교수님이 사용하시는 그런 방 앞에 붙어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교수님들한테 그런 게 배달이 와서. 그래서 저는 반드시 이렇게 학교 곳곳을 좀 둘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저희가 코로나 시대가 길어지면서 대면 수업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분명 이 방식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이런 방법의 장점은 또 뭐가 있냐면 어떤 학술 논문 대회 같은 포스팅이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나는 좀 대외 활동, 좀 네임밸류 있는 대외 활동 하고 싶다 하면은 그런 정보는 보통 이렇게 과사나 교수님 방 앞에 붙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시간을 내어서라도 꼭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유, 마지막 방법은 뭐가 있냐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속한 학교의 모든 과, 모든 과의 홈페이지, 를 체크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했는데도 내가 시간이 남는다, 그리고 나는 좀 더 찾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어, 본인보다 조금 더 좋은 학교, 아까 말씀드린 본인보다 더 좋은 학교의 장학팀 확인과 더불어서 타 학교의 어, 과 홈페이지 체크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추가적인 방법이 어, 장학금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보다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장학금 플랫폼이 제가, 저도 사실 그 플랫폼들을 구독을 해봤어요. 근데 뭐 요즘에는 나름 활성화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음, 거기 있는 정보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모든 장학금 정보를 반영하고 있지 못해요. 사실 제가 그걸 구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내가 찾았던 정보들보다 적은데 라고 느낀 게 훨씬 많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냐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타 학교과 홈페이지 일일이 하나하나 보면서 어, 제가 기록해뒀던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타, 당, 당연히 플랫폼 활용하는 거 좋지만 더불어서 내가 시간이 된다면 다른 학교에 들어가서 다른 학교의 과 홈페이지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어, 정보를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러한 모든 사이트들을 확인할 때 중요한 것은 어, 첫 번째는 필수 요건과 우대 요건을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이 이유는 이제 소득 분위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preview에서 말씀을 얼핏 드렸는데 저는 소득 분위가 되게 높아요. 어, 부모님이 개인 사업을 하셔서 보통은 십 분이거든요. 좀 경제 <laughs> 상황이 갑자기 부침이 있으면 뭐 조금 떨어지기도 하는데 거의 십 분이었어요. 그래서 고소득 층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실 장학금을 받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언제냐면 소득 분위로 어, 커트를 해버리는 경우, 쉽게 얘기하면 소득 분위가 우대 요건이 아니라 필수 요건인 경우에는 그래요. 그럴 경우엔 당연히 내가 소득 분위가 높은데 지원을 하면 얄짤없이 잘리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면 솔직히 내도 괜찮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뒤에 장학금 지원 서류 작성할 때 어떻게 작성하면 좋은지 이런 부분 설명하면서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이 장학공지 볼 때 서류 준비, 내가 뭐뭐 해야 되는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또 선발 기간은 언제가 마감인지 미리 확인을 하셔서 마지막 날 제출하지 마시고 적어도 마지막 전날에는 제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장 베스트는 제가 느끼기에는 모집 공고일 후에, 그러니까 모집 공고가 뜬 이후 삼 일 이내에, 삼 일 정도 후에 제출하는 걸 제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또 너무 빨리 제출하면, 어, 이걸 미리 써놨다가 복붙해서 제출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앞으로 그럴 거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공고일 뜬 다음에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제출을 하고 마지막 날은 비추라고 하는 게, 마지막 날 제출해버리면 장학금을 다 서류를 읽어보기도 전에 그냥 스펙 같은 걸로 필터링 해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 날은, 어, 제출하는 거를 비추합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도 한 가지는 뭐냐면, 이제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지원이 가능한 곳은 거의 없어요. 그때는 학교에서 주는 성적장학금이 거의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어, 이때는 별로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 학년 이 학기부터는 빠르면 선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학년 성적을 잘 챙겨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또 일 학년 일 학기에 이러한 것들을 체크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격 요건 또는 예상 지원일 정도를 미리 파악해서 기록해 둔 후에 어, 마스터 자소서 또는 지원서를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학년이신 분들도 아직 일 학년 일 학기라도 반드시 이런 거를 미리 확인을 해서 리스팅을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에서 사 학년이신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눈에 보이는 모든 장학금에 지원을 해주셔야 되고요. 올해 놓쳤다면, 어, 어떤 걸 또 체크해야 되냐? 해당 장학금이 학기별 선발인지 또는 연도별 선발인지를 한 번 더 검색을 해주셔서, 아, 내가 이번에는 놓쳤지만 뭐 다음 학기엔 지원해야지 또는 내년에는 지원해야지라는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미리 머릿속에 넣어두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모든 사이트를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권장드려요. 왜냐면 장학 정보가 나중에 쌓이면은 정리가 어렵고, 그리고 그 모집 시기를 놓치면 또 지원이 어렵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권장하는데, 어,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보-, 그렇기 때문에 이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본인의 일정들 속에서, 아, 나는 일요일 뭐 밤 아홉 시부터 열 시는 무조건 장학금 정보 체크해야지 라는 식으로 본인이 체크해둘 시간을 따로 빼서 정해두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그런 질-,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 도대체 이 귀찮고 번거롭고 어떻게 보면 발로 뛰는 이 수작업의 과정을 언제까지 해야 하나 라는 질문이 들 수 있는데요. 뭐 그거는 본인의 목표에 따라 다르겠죠? 사실 장학금을 이미 알아보신 분들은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장학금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보면 돼요. 첫 번째는 등록금 내의 장학금, 두 번째는 생활비라고 해서 등록금 외 장학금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나는 등록금만 받아도 충분해 하면 그냥 등록금 범위 내에서 끝내시면 되고, 아, 나는 그냥 계속 더 받고 싶어 하면 생활비 장학금을 찾아서 계속 또 이걸 찾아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사실 저의 궁극적인 목표는 항상 등록금 범위 를 전부 커버하고 거기에 등록금 초과해서 생활비까지 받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저는 장학금 서치를 진짜 이 학년 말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했고요.
어, 그 과정에서 어, 장학금을 이렇게 한번 갈아타기도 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 갈아탄 내용은 이미 조금 영상 길이가 길어진 것 같아서 제가 뒷부분에 어, 더 넣도록 뒤에 후속편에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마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이거 다 해서 다 지원하는 거 오래 걸리지 않나요? 이런 질문 생길 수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잘 정리해 두면은 저는 진짜 지원하는데 오 분도 안 걸렸거든요. 한 일 학년, 아, 처음 한 세 개 정도 지원한 이후부터는 그 이후 지원서들은 오 분도 안 돼서 그냥 다 제출했던 것 같아요. 길어야 십 분? 그래서 이런 방법도 제가 이어지는 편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제가 어, 어떠한 영상을 <laughs> 제작할지는 그런 댓글들을 보고 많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편에서 뵐게요.